무슨 여행지.
그럼 잘했다. 저거 하려고.
그 사람 그래.
걸리버 연기.
못해 못해.
넘겨줘야지.
아 뒤에 빼야지. 왜.
6학년 6학년 때 초등학교 6학년 때 간 여행 있잖아.
걸리버 걸리버.
어, 그래.
수학여행.
<laughs> 고3 때 치는 시험 대학 갈 때 쓰는 거.
수능시험.
그래.
야, 이거 뭐 잘한다.
이거 그 빵집이야. 그 프랑스에 거기 빵집.
누가 세고 있지?
파리바게뜨.
그래.
어허, 이거 봐라.
이거 그거 고기로 이렇게 데우는 거 있잖아. 그거 돈가스도 태우고 야를 어 그래.
에어프라이기.
야, 이거.
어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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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아니래.
아니야?
뒤에
에어프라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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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기. 프라이기. 에어. 에어. 넘겨. 씨. 넘겨.
그래.
그래 니 보고 하는 말이야.
뭐.
이 팔자가 그러니까 쭉 얘기해봐.
상팔자.
아니지.
다 얘기해야지. 아 웃겨. 누구 팔 소비 팔자가.
개팔자 상팔자다. 오케이 오케이.
그래.
오케이, 오케이.
이게 뭘 먹고 나서 아이지 이 대신 이 대신 야야.
웅더시 웅대신당.
아 그래.
야, 저기잖아 이거는.
이게 몰라 넘겨 넘겨주세요. 그 북한의 그 제일 높은 사람.
김정은
어 그래. 내가 자꾸 넘긴다.
너 그거 잘 모르는데?
이거 옛날 동화야. 그 나무 하러 가가지고 이렇게 한 거 있잖아.
선녀와 나무꾼
그래. 어 이거 교회 가갖고 이렇게 돈 내는 거.
야. 1분 1분.
성금 기부
아니 그거 말고 아니.
교회가 돈 내는 거
어.
할 수 있나?
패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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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
패스 많이 하면 근데 수- 문제가 줄어들면 없을 수도 있지.
어 이거 그 일하는데 일하는데 그 있잖아 고.
40초.
검 회사인데 그 일하는 데를 뭐라 그래?
컴퍼니
아니 넘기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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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기자.
아, 뭐, 이렇게 있어요? 오, 뭐. 30초.
이거 영화인데 그 이렇게 꼬라 앉아가지고 눈 맞는 거 있잖아 그거.
은혜 나무침대
그래. 이거 이거 바람 피는 건데. 바람 아니 바람 피는 바람 피는 걸 뭐라 그래?
사랑과 전쟁 훈련 넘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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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겨
이거 못 맞춰. 이거 못 맞춰.
마 이거 이거 영화인데
넘겨 넘겨
아, 웃겨 이거 동 동점이지 동점이지.
카레이싱 하는 영화 있잖아.
10, 9,
카 운전 마 하는 거 있잖아.
몰라.
분노의 질주.
열받아가지고 그래.
어, 열 개.
야 나 맞았어.
와, 열 개.
근데 패스만 10개?
열 개.
열 개.
오.
패스 한 개 남았.
열 개.